스타레일 절멸대군 소개. 첫 번째로는 아이언툼입니다. 기술이 발달한 세계에 자주 출현하며 지식의 역함수라 불립니다. 모든 계산 결과를 역전시킨다고 합니다. 지식의 절멸자입니다. 다음은 펜틸리아입니다. 문명을 유혹하며 자멸로 이끄는 데 능숙합니다. 위장하고 조종하며 거짓된 선동으로 광기를 유발합니다. 수럽의 절멸자입니다. 다음은 주왕입니다. 군단 병기의 주저자라 여기며 보존과 관련된 명운을 지녔다고 합니다. 만물을 병기로 단련하고 평화조차 파괴의 연료로 삼는다고 합니다. 보존의 절멸자입니다. 광서입니다. 이명은 태양을 삼키는 괴수이며 수많은 별개 소명 사건의 원흉입니다. 탐식 불멸에 맞서는 존재로 간주되지만 그 목적은 아직도 해답이 없다고 합니다. 다음은 셀레노바입니다. 스스로 구할 수 없을 때 별들을 향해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면 그녀가 나타나 적과 그들에게 절멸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파업의 절멸자입니다. 제피로입니다. 대진적으로 가장 무서운 절멸대군입니다. 그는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공허를 향한 백색 광선을 선택했습니다. 이 배경은 끝없이 타오르며 가장 깊은 어둠까지 꿰뚫는다고 합니다. 공허의 절멸자입니다. 다음은 아삿 프라마드입니다. 가장 인간 같은 대군이자 반대로 가장 멀리 떨어진 존재라고 합니다. 후방에서 장기판을 조종하듯 침공을 합니다. 환락의 절멸자입니다.